안은진 씨를 모십니다. 어머, 너무 설렙니다. 그림체가 어울린다는 말이 딱이죠. 네, 너무 멋진 두 분. 왼쪽부터 봐주시고요. 천재지변급의 키스로 스파크가 팍팍 튀는 그런 사랑에 푹 빠진 두 분인데요. 정면, 왼쪽, 정면, 오른쪽이고요. 우리 손키스도 한번 해볼까요? 네. 어, 어 근육 때문에. 예. <laughs> 살짝, 예, 예. 네. 아, 좋아요. 지금 살짝 오른쪽 보고 계시는 거죠? 좋아요. 아주 좋습니다. 어머나. 정면. 어떻게 안 사랑할 수 있겠어요, 두 분을. 왼쪽입니다. 키스해달래요. 네. 네. 그렇죠. 네. 왼쪽에 기자님들 기다리고 계셨거든요. 자, 그리고 저희가 판넬을 준비했어요. 네. 하트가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거기에 맞는 포즈를 한번 부탁드릴까요, 두 분? 네, 중앙을 먼저 봐주시고요. 다채롭게 해주시면 됩니다. 표정 좋아요. 시선 살짝 왼쪽, 이쪽입니다. 에스비에스 수목 드라마. 오른쪽입니다. 키스는 괜히해서의 장기용 씨와 안은진 씨. 두 분의 도파민 폭발 로맨스 십일월 십일 수요일 밤 아홉 시 에스비에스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. 두 분 잠시 후에 모실게요. 감사합니다. 옆쪽에서 잠깐 대기해 주시고요. 자, 이제 또 다른 커플을 만나. 네, 정면 봐주시고요. 살짝 왼쪽 시선. 그리고 살짝 예, 왼쪽 봐주세요. 그리고 살짝 오른쪽. 자, 그리고 손인사 아까 하셨죠? 살짝? 예, 한 번 더.